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3월 20일 주님의 날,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릴 때 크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쉬운 것은 오늘 저희 사모가 코로나19에 확진이 되어서 전 성도님들이 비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비대면이라도 최고의 정성을 들인 예배는 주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오늘의 묵상은 창세기 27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통해서 별미를 가져오라, 별미를 가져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7장.
1절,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2절, 3절, 4절, 5절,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6절, 7절, 8절, 10절, 11절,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12절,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13절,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14절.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아멘. 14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진 이삭이 아들 에서에게 사냥하여 별미를 만들어 오면 축복하겠다고 합니다. 이 말을 엿들은 리브가가 야곱에게 자신이 별미를 만들어 줄 테니 에서 대신 축복을 받으라고 야곱에게 말을 합니다. 야곱은 아버지께 들킬 것 같다 두려워하지만 리브가는 남편이 즐기는 별미를 만드는 그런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가족과 공동체를 위해 한다고 하면서 결국 내 욕심을 채우고자 즐기고 있는 별미는 무엇입니까? 4절을 볼까요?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라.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은 고난이 있을 때는 믿음이 참 좋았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좀 편해지니 영적으로 침체되는 것을 봅니다. 맏아들 에서를 불신 결혼을 시킨 후 육신의 눈도 영안의 눈도 점점 어두워지더니 자녀를 객관적으로 이제 보지를 못합니다. 이삭은 에서가 믿음이 없어도 성실한 데다 별미까지 바치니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잊은 채 장자의 명분을 에서에게 상속하고자 하는 거죠. 하지만 자식을 위한다고 하면서도 철저히 나를 외치는 이삭인 것을 봅니다. 이 모든 것의 끝에는 자신이 즐기는 별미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유일한 별미는 오직 우리의 믿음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공동체를 위한다고 하면서 결국은 내 욕심을 채우고자 즐기는 별미는 무엇일까요? 글씨 좀 어려우면서도 결국은 가족과 공동체를 위한다고 하면서 즐기는 별미. 저는 이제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을 좀 한 편인데, 이것도 혹시 내가 나의 가족과 건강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 별미가 혹시 아닌지 저 자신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족과 공동체를 위한다고 결국 내 욕심대로 사는 것들이 별미라는 것이죠. 우리의 유일한 별미는 오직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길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감사하고 믿음으로 헌금하고 믿음으로 봉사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별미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할 때 우리는 참다운 주님을 기뻐하는 별미를 우리가 해드릴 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욕심을 채우고자 내가 즐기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찾지 마시고 정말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는 영안의 눈과 귀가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번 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며 과정을 무시한 채 내가 인간적인 욕심을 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6절 7절 보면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네 형의 에서의 말씀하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게 내가 먹게 하라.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자식에 대한 편애로 이삭과 리브가 부부의 대화가 단절되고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을 받게 하고자 머리를 쓰는 거죠. 술수를 쓰는 거죠. 믿음의 결혼을 위해 고향을 떠난 믿음의 여인 리브가 어느새 남편의 머리 위에 올라앉아 자신이 모든 것을 결정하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영적인 안목이 뛰어나고 결단력도 있었지만 자기가 편애하는 야곱이 축복을 받게 하고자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거죠. 모든 것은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데 인간적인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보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리브가는 여호와 앞에서라며 말끝마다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인간적인 열심도 중요하지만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며 과정을 무시한 채 내가 인간적인 열심을 내는 일은 무엇일까요? 글쎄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들은 좋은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인 열심도 좋은 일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맡겨진 귀한 직분 사명을 감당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년도 벌써 이제 3월달이 중반이 넘어서고 있는데 연초에 받은 귀한 여러분의 직분, 집사, 권사, 권찰, 장로, 구역장, 또 회장 이런 직분들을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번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다는 핑계를 대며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악은 무엇입니까? 13절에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고 말하죠. 리브가가 구체적인 계교를 꾸밉니다. 그녀가 별미를 만들어 주겠다고 하자 야곱은 계획이 실패할 경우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을까봐 두려워하죠. 아버지를 속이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인데 그래도 리브가는 야곱에게 자기 말만 들으라고 합니다. 요즘 연속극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그 드라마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약속을 빙자해 계교를 밀고 나가 야곱이 축복을 받긴 하지만 이 약속을 이루어지기까지 그는 험악한 세월을 보내야만 했었죠. 리브가 역시 사랑하는 아들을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그랬죠. 라반 삼촌네 집에 가가지고 결국 리브가가 죽은 다음에 야곱이 오는 것인데 그게 마지막 자녀 얼굴을 보는 것이죠. 이는 수단과 과정이 옳지 못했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clears throat> 선을 이룬다는 명목으로 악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큐티의 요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다는 핑계를 대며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악은 무엇일까요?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다는 핑계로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악은 무엇일까요? 글쎄 오늘은 우리가 안민숙 사모님이 코로나가 확진되어져서 모두 나오지 마시고 유튜브로 지금 예배를 드리라고 했는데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대면 예배에 나오라고 그렇게 한쪽에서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코로나는 제2의 질병으로 이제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또 만약 그것 때문에 또 우리 성도들이 시험 들고 그렇다면 또 그것 또한 옳지 않는 방법일 것 같아서 그냥 비대면 한 주간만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큰 은혜가 될 줄로 압니다만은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악이 될까요? 어쨌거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욕심을 채우려고 별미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별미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열심을 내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합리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속이는 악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잠잠히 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부족하지만 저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oughs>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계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되겠네. 주님의 권능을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하나님의 뜻이라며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을 판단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